안녕하세요 여러분, 손으로 마음을 담는 수담입니다. 제가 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약속대로 멋진 샤인머스캣을 소개하기로 약속을 했었죠. 그런데 드디어 우리 구독자들한테 이렇게 싱그럽고 알 하나 보세요. 엄청난 크기의 요 아이들을 소개를 합니다. 지금 제가 밭에 왔는데 아이들이 알 굵기가, 와, 이거는 진짜 큰일 났다. 야, 이거 어떻게 얼마나 큰지. 이거는 진짜 여러분 최상급을 지금 보내드리는 거예요. 지금 마트에 가면은 알이 조금 작고 중간중간에 좀 알이 많이 떨어져 있고 이런 아이들이 좀 많아요. 비품으로. 요거는 지금 최상급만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그리고 주문을 하면 저희가 내일 8월 30일 날 3시에 라방으로 주문을 받고요. 9월 1일 날 월요일 날, 일요일 저녁에 따서 월요일 날 바로 산지 직송으로 바로 보내겠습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바로 받아보시고 싱싱하고 알이 하나도 안 빠지고 줄기조차도 이렇게 색깔이 그린색으로 그대로 있는 아이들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수담 믿으시고 이번에 또 자두에서도 대박 났듯이 여러분 샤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곳은 경북 김천입니다. 진짜 이렇게 지금 아이들 보세요. 요렇게 옷을 입혀놨잖아요. 얘를 딱 이렇게 들면은 여기서 이제 아이들이 나오는 거예요. 자, 요렇게 중간중간에 이제 요 아이들이 아마 내일 모레 되면은 더 숙성이 돼서 완전 맛있는 아이, 그리고 최상급 사이즈가 최고 대품을 보내드릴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샤인을 만나보면서 와, 진짜 내가 이렇게 알 큰 거를 먹을 수 있구나. 내가 이때까지 봤던 샤인은 뭐지? 이렇게 말씀을 아마 하실 겁니다. 알은 사이즈를 진짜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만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요거 손가락 보시면 되겠다. 검지와 엄지를 합친 사이즈. 크기 아시겠죠? 이 정도로 큰 사이즈가 있고요. 오, 제가 또 맛은 제가 한번 살짝 볼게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내일 모레 되면 더 맛있겠다. 당도는 지금 확실하게 올라가 있고요. 제가 18 Brix를 약속하잖아요. 18에서 20까지 올라가는 Brix니까요. 그거는 걱정하지 마시고요. 요렇게 맛있는 샤인 특상품이에요. 이게 네이버에 비교해 보셔도 사이즈나 굵기 모든 게 특 A급에 보내드리는 거고 2kg에 택배비 무료 3만원. 택배비 무료 3만원 보내드리고요. 자, 그리고 4kg. 4kg에는 55,000원이었나?
4kg에 55,000원 보내드리겠습니다. 4kg에 55,000원. 5,000원 할인되죠. 집에서 가족들과 먹을 때는 뭐 4kg짜리 시켜도 되는데 선물용으로는 2kg짜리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알이 진짜 굵어요. 자, 요 아이 맛 보시고요. 뭐 주스를 해서 드셔도 되고 얼려서 아이스크림으로 드셔도 되니까 샤인머스켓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정말 알알이 너무 싱그러운 샤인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러분, 8월 30일 3시 반에 수담의 라방에서 만나겠습니다. 산지 직송 샤인머스켓 9월 1일 날 우체국 택배로 무료 배송 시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수담과 함께 샤인 맛보세요. 여러분, 우리 내일 만나요.